원래 돼지는 숙성을 안 한 돼지가 사실 더 맛있어요.
숙성 안 한 돼지.
대부분의 사람, 예, 대부분의 사람 정말 모르거든요.
오.
정말 모르는데요.
외식업 필수 영상 매거진 아스타티비 주기자의 최고회입니다. 자, 푸드 비즈니스로 돈 벌고 싶다, 유명해지고 싶다? 라면은 그저 열심히 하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해요. 알면서 뭘 어떻게 열심히 할 것이냐 라는 방향성과 내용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사장님들이 그 일일이 조사하고 공부하려면 또 시간과 품이 너무 들어요. 그쵸? 그래서 저 주기자가 오늘도 우리 외식인들을 위한 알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자, 대표님, 이게 지금 우리 육통령의 대표 메뉴죠? 메뉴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그쵸? 메뉴 설명 좀 해주십시오.
메인 메뉴고요.
네.
이게 그 삼겹살이 이렇게 큰 한 판이 있잖아요.
네.
큰 한 판이 있는데 이렇게 뼈가 같이 할 수 있는 그 많지가 않아요.
네.
중간에 있는 제일 맛있는 부분, 그래서 뼈로 같이 붙여서 같이 구워서 또 한국 사람 또 뼈채 뜯어먹으면 더 맛이 더 있거든요.
음. 그쵸. 그 뼈에 붙은 고기를 맛있다고 하니까.
좋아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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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같이 구워서 이렇게 드리면 좋아하세요.
네.
대표, 메- 대표 메인 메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와, 이 크기 자체도 어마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일 인분은 판매가 안 돼요.
네.
어차피 이게 뼈 자체가 붙어 있는 거여가지고 이제 이게 한 뼈에 이 인분.
아, 이 인분부터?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짝수 주문만 이제 가능한 거죠.
음. 지금 우리 육-, 육통령에서는 이 흑돼지 중에서도 그 지뢰 쪽에서 이제 공수를 해서 쓰시는데 또 요 브랜드 내부에서는 광개토 돼지라고 네이밍을 해서 쓰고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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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어, 그 어떤 의미가 있나요?
제가,
광개토.
예, 제가 계속 흑돼지 찾아다니고 맛있는 돼지 찾아다니고 이렇게 하면서 육지 쪽에서는 옛날 그 뭐 고구려, 뭐 조선 이렇게 계속해서 내려온 흑돼지의 명맥이 남아있는 곳이 거의 다 사라지고 없고 제주도만 이제 남아있는 상황이었고요.
음. 제주도.
예, 그래서 제가 막 찾- 찾아다니다 보니까 지뢰에 이게 명맥이 남아있더라고요. 경상북도 지례인데 얘네들 가서 보면, 갈 때 보면 강원도 오지 가는 것처럼 <laughs> 생각보다 경상북도인데 좀 오지에.
네.
그러니까 청정하고 좀 좋은 곳이죠, 사실은.
음.
그런 데서 자란 돼지, 그러다 오지다 보니까 그 명맥이 마지막까지 살아 있었던 거고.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 돼지에다가 새로 들어온 돼지하고 같이 이렇게 교잡해서 자기만의 흑돼지를 키우게 된 거죠, 지례에서는.
아. 음. 아, 그럼 어떤 장점만 모은 돼지겠어요.
그래서 그렇죠. 키우면서 계속해서 걔네들 개량하고 좋은 쪽으로 막 발전시킨 돼지니까.
네네.
그래서 그 돼지가, 지뢰 돼지가 맛있고 좋은데, 따지고 보면 그냥 들어온 버크셔나 이런 돼지는 그냥 외래종만 온 거잖아요. 이거는 우리나라 옛날부터 컸던 돼지하고 같이 교잡된 돼지니까 고구려 뭐 광개토 대왕 그때 피가 섞여 있는 돼지다.
음. 네네. 네.
저는 그걸 좀 강조하고 싶어서 광개토 돼지라 이름을 지은 거죠.
오. 네네.
예. 그냥 돼지는 아니란 얘기예요. <laughs>
<laughs> 네. 이렇게 그 자기만의 메뉴에다가 그 자기만의 어떤 그 네이밍을 하는 것도 그 좋은 그 셀링 포인트가 되겠어요.
음, 음,
손님들이 좀 더 신기해하고 더 이제 각인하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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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자존심인 거죠.
네.
똑같이 밥을 해도 그냥 밥이 아니고, 이 밥은 내가 어디서 <laughs> 쌀 키워서 내가 해서 이렇게 한 밥이다.
음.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하고 그냥 뭐, <laughs> 뭐 제가 어디서 했는데 정말 맛있는 거예요.
음.
뭐 해서 했는데 막상 가서 보면 맛없고.
음. 음.
지금도 이제 제가 이런 걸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벤치마킹 해가고 이렇게 해서 베껴서 이렇게 하고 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지만 정말 한심하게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네.
최근에 내가 그 친구 누군가 그런 친구 봤는데 뭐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하지만 너무 터무니, 터무니없는 얘기 하셔서 <laughs> 삼겹살을 드시는 분들 오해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잠깐 들긴 하더라고요.
네. 네.
공부도 많이 해야 돼요, 사실은. 예. 그냥 다른 데 가서 보고 이 집 괜찮으니까 어떻게 베껴볼까, 어떻게 비슷하게 어떻게 해볼까, 이 정도만 가지고는 너무 좀 약하죠.
음. 빠밤. 그 숙성.
음.
앞에 숙성고도 따로 있는데, 그럼 요거, 요 돼지도 그럼 그 숙성을 거친다는 말씀인 거죠?
네. 그렇죠. 원래는요, 원래 돼지는 숙성을 안 한 돼지가 사실 더 맛있어요.
네. 숙성 안 한 돼지.
대부분의 사람, 예, 대부분의 사람 정말 모르거든요.
오.
정말 모르는데요. 제가 어려서 시골에서 자랐을 때 시골로 돼지 막 잡으면요, 그냥 그 피만 뽑아가지고 먹잖아요.
네. 네. 네.
사실은 그 돼지가 더 맛있어요.
어. 아, 네.
맛있는데 그게 이제 그 일반 가정집에서 하는 도축이나 이런 게 없어지고 도축장에서 도축을 하고 이러면서 이거를 냉을 먹히게 된 거예요.
네. 음.
냉을 먹고 이렇게 하면 사후 경직이 생기잖아요.
아. 네. 네네.
경직이 생겼으면 그걸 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숙성이라는 게 생겼는데 진짜로 돼지 매니아들은 정말 근데 못 먹어요.
음.
그거 먹기 쉽지 않거든요. 시골에서 자기가 직접 잡아야만 먹을 수 있어요. <laughs> 그렇지 않으면 못 먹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제 경험상 그 돼지가 더 맛있어요.
아.
근데 그거는 오늘 잡아가지고 오늘 갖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한우 육사시미.
네네네.
오늘 잡아가지고 오늘 뭐 쫀득쫀득 정말 맛있잖아요.
네.
사람들은 계속 그 얘기만 듣다 보니까 고기는 사후 경직이 풀려야 맛있다, 숙성을 해야 맛있다. 이거는 사실은 사후 경직이 됐기 때문에 숙성을 해야 맛있는 거고, 경직이 되기 전에 해서 먹으면 그게 제일 맛있어요, 사실은. <laughs> 그 그냥 막 돼지 잡아가지고 그냥 막 국밥 이렇게 막 끓이잖아요. 막 돼지 막, 막 집어넣어가지고
네. 네. 음, 그렇군요.
침 꼴깍 넘어가요, 제가.
그게 진짜 맛있어요, 사실은.
그럼 우리 이 광개토 돼지 같은 경우는 어떤 방식으로 숙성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음.
즉 온도, 온도랑 뭐 시간 정도?
온, 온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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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대부분, 대부분 뭐 보름 이 정도 하죠. 사실은 이것도 한 두 달 하면 정말 맛있거든요, 더.
두 달.
네, 근데 두 달 하면 어, 상품화가 안 되는 것들이 생겨요.
네.
<laughs>
아, 혹시 뷔페?
남지가 않지. 응.
네.
예, 예, 그게 생겨요. 근데 그때가 사실은 또, 그 진짜로 썩기 전 고기 맛있다고.
네, 네.
정말 그때 맛있어요. 맛있는데 상품화가 안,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적절한 기간을 찾아가는 거죠. 찾아서 고기 만드는 거죠.
음. 우리 육통령 그럼 보름 정도?
네, 보름.
보름 정도. 빠밤. 저는 고깃집 상차림의 어떤 품격을 보여준다고 생각해요. 이쪽에 있는.
음. 아, 네, 네, 네.
네.
조금 저희 집이 좀 다르긴 하죠.
네.
이것도 어, 저기 요리 좀 하는 친구가 직접 만든 거고, 예.
여기, 예. 요, 이 깻잎이 김 대표님 그
예.
양념 레시피.
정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예.
네.
이게 그냥 깻잎이 아니고 이게 좀 파릇파릇하잖아요.
네. 네.
간장에 막 졸여가지고 짠 그런 게 아니에요.
네.
이게 싸먹기 딱 좋은.
그러니까 보통 깻잎지 하면은 짠 맛밖에 안 나는데 이제 저희
네. 짜고 색도 어둡고.
예, 예, 그렇죠.
어 근데 저희 깻잎은 이제 깻잎 향을 그대로 살리면서 고기 싸 먹었을 때도 고기의 맛을 또 느끼게끔.
음. 네.
음.
근데 요 깻잎지 같은 건 사실 뭐 사서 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하실 수 있죠.
근데 이렇게 정성을 들이시는 이유가 특별히 있으세요?
저는 모든 이제 점심 아까 전에 이제 점심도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제 그 사이드 메뉴도 그렇고 저희는 이제 음식을 사지는 않아요.
네. 네.
다 직접 다 만드는 거.
음. 네.
딱 하나만 사요. 여기 진짜 저희 전 매장 거기 음식 중에서 음식 그 음식은
아! 네. 구독과 좋아요.
명이나물.
아, 명이나물.
네, 이거는 내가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명이나물만 제가 이제 구매를 하고요.
네. 네.
나머지 뭐 여기에 들어가는 소스 이런 양념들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이제 직접 다 만들어요.
음. 그럼 요 깻잎지는 어쩜 이렇게 색도 변하지도 않고 그러면서도 간간하고 그 어떤, 네.
네. 그게, 응, 응. 이제 그게 이제 포인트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가르쳐 달라고 해갖고 안 가르쳐줘서 삐진 사람들도 많아요. <laughs>
오, 그렇군요. 그럼 요거에 들어가는 어떤 그런, 그 제가 레시피는 여쭙지 않겠어요. 그러면 어떤 포인트 되는 재료 같은 게 있을까요?
네. <laughs>
이를테면 뭐 간장을 좀 좋은 걸 써야 한다든지.
포인트는 그거예요. 이거는 담아서 일주일 안에 먹어야 돼요.
네. 아.
까매져요.
아.
이게 오래 놔두면 색 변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담는 깻잎지는 그냥 담아서 바로 일주일 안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신선도가 제일 중요한 거죠.
음. 네네.
응, 포인트는.
아, 그럼 또 여기 지금 이렇게 다채로운 소스도 독특해요.
네. 네, 제가 여섯 가지인데요.
네.
사실 이거는 오미자 문경에 가서, 그러니까 이 고기는 실질적으로 사실은 아무 맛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네.
고기는.
아무 맛이 없어야.
네, 없어야죠.
네네.
여기서 무슨 맛이 나면 사실 부패, 부패한 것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고기가 기름지고 느끼하니까 여기서 대부분 이제 첨가해서 먹는 게 소금이죠.
네.
싱거우니까. 소금 쳐서 먹고 뭐 이렇게 소스 이렇게 먹는데 이거 매운맛이잖아요.
네.
이거는 짠맛.
네.
대부분 이렇게 찍어 먹는 맛에 이제 설탕 같은 거 들어가면 이제 단맛. 신맛이 있는 것은 거의 없어요. 이게 이제 단맛하고 신맛이 들어가요. 단맛, 신맛, 짠맛, 감칠맛, 매운맛, 이, 이, 이런 맛까지 다 포함해서 이렇게.
음.
쌈장은 이제 그 일반 손님들이 찾아서 나오는 거예요. 제가 가장 이렇게 추천하는 거는 요렇게 세 개 나와요.
아, 요렇게 세 개.
여기에 고기를 담근 다음에 새우도 좀 올리고 와사비 좀 올리면 맛있는 맛은 다 들어가는 거죠.
어, 그럼 이 고깃집 상차림에서 흔히 볼, 보기 힘든 이 신맛, 이 신맛이 그럼 고기 맛을 더 올려준다는 말씀인 거죠?
네. 음, 음. 어, 네, 우리가 어떤 거를 먹을 때 너무 시면 안 그렇지만 약간의 신맛은 이렇게, 이렇게, 에, 에, 침을 고기 만들어서 이렇게 식욕을 자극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그죠? 이게 침이 고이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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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게 이 고기를 여기 담그면 단맛, 약간의 단맛, 신맛, 그리고 이 짠맛, 매운맛 이 같이 해서 먹으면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음, 아, 그럼 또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좋은 고기에다가 어떤 그 소스를 또 붙일 것이냐.
음. 그렇죠. 너무 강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남, 네. 음,
너무 강한 것들을 하면 고기맛 다 가리니까. 예를 들어서 맨날 그런 얘기 하잖아요.
음,
김치.
네.
김치는 김치 맛이냐, 고춧가루 맛이냐. 뭐 이런 얘기.
음, 네네.
고춧가루가 들어가면 고춧가루 향이 강해서 일단 다른 걸 다 가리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저희는 조금씩 들어가긴 하지만 고기 맛을 완전히 죽여버리진 않아요.
음.
네, 여러분도 그 평범한 소스 물론 좋죠. 이제 평판은 하니까. 근데 거기다가 이제 본인의 어떤 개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찬이나 소스를 함께 붙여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뭐 보통 이제 진짜 고기 걸고 하는 집이 아니면 막 야채 쌈 막 이게 그러니까 대패 삼겹살 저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네.
그럴 때는 상추가 필요해요.
음,
근데 저희처럼 이제 육즙이 나오는 고기 식감 그대로 느끼려고 먹을 때는 진짜 찬이 솔직히 필요가 없어요.
아,
곁들여서 싹 살려줄 수 있는 정도.
어, 그냥 가, 어, 그냥 약간 살짝
어.
음,
뭐, 어, 약간 이제 살짝 먹다 보면 육즙이 나오니까 느끼한 맛을 뭐 이렇게 감춰주고 싶다. 그럴 때 뭐 와사비 조금 정도?
네.
근데 실질적으로 이 육즙 나오는 이 맛을 상추에 싸 먹어버리면 고기 맛이 하나도 안 나고 그냥 야채 쌈 맛이 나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 찬에는 어, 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깻잎도 그래서 짜지도 않고 그냥 깔끔하게 심플하게 담은 거고.
음. 빠밤.
아, 제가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네.
이 얘기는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직도 고기 뒤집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아, 뭐,
음.
고기를 몇 번 뒤집어야 되냐, 이 얘기를 아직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 번만 뒤집어라. <laughs>
고기 백 번 뒤집어도 상관없어요.
네.
육즙 안 빠집니다.
아, 네.
예. 예를 들어서 냉동고기 같은 경우에는 올려놓고 내버려두면 육즙 쫙 빠지잖아요.
네. 네. 네.
그거는 빠질 수 있지만 안, 너무 너무 안 뒤집으면.
음,
그런데 이거를 뭐 네 번 뒤집어야 맛있고 뭐 몇 번을 뒤집으면 육즙이 빠지고 전혀 상관없어요.
음,
그게 제가 정말 몰랐는데요. 책에 나와 있더라고요.
음,
몇십 년 전에 이미 다 검증된 거예요.
네네.
우리만 모르는 거예요. 왜? 그냥 우리가 아시는 분들 중에 유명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갑자기 들이대면서 고기 몇 번 뒤집어요 그러면 자기 생각나는 대로 그냥 세 번 뒤집어야 돼요, 네 번 뒤집어야 이러니까 그게 그냥 와전이 돼가지고 검증도 안 하고, 예, 그게 막 터져.
음, 어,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네.
지금도 고기는 몇 번 뒤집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서 고기 백 번 뒤집어도 상관없어요. 오히려 고기는 많이 뒤집을수록 더 맛있어요. 사실은.
오히려.
왜?
안 태우잖아요.
골고루 익잖아요.
안 타고.
한쪽만 많이 익거나 이렇게 되지 않고 계속해서 뒤집으면 계속해서 다 내 면이 다 노릇노릇하게 익으면 가장 잘 구워지는 거죠.
네. 음,
근데 누구 지금도 뭐 네 번 정말 잘 뒤집으면서 한 네 번만 뒤집어도 돼요. 귀찮으면. 그런데 자기가 정말로 진짜 맛있게 먹으려면 자주 뒤집을수록 더 맛있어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아.
음, 그게 제일 맛있습니다.
자, 육통령 두 대표와 돈육을 비롯한 찬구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캐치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육통령이 비단 양질의 음식만으로 성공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런 수준의 음식에 도달하기까지의 몰두와 애정, 이것들이 더 큰 성공 포인트였습니다. 국중성 대표는 고기에, 김옥경 대표는 찬에 특별한 애정을 갖고 끊임없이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다수가 좋다고 하는 그 품종이나 아이템을 아, 트렌드구나 하면서 무조건 받아들이는 것만이 아닌 내 브랜드에 어울리는 건 무엇일까 에서 시작한 고민이 메뉴의 완성도를 높여줬다는 것이죠. 이는 육통령만의 확실한 이미지 구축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멀리 지뢰에서 그 고기를 공수하거나 품을 들여서 찬을 모두 만드는 일이 바로 그런 것들이죠. 물론 그 많은 식당에서 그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트렌드와 대중성이라는 그 키워드의 무게 탓에 어느 정도 남의 집을 따라가는 경향도 분명 있을 겁니다.
처음부터 무조건 리스크를 안고 개성을 입히기 위한, 메뉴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도전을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고기 자체든 고기 맛을 높이는 과정이든 또는 작은 찬이든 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심을 수 있는 포인트, 그것을 정하고 거기서부터 나만의 색깔을 입혀봅시다. 그러다 보면, 즉 내 것, 내가 개발한 거 라고 생각하면 애정이 생기고 점차 완성도가 높아집니다. 그런 수준에 이르면 이제 손님들도 아, 그 땡땡 하면 그 집이지. 그래 뭐 그 집은 뭐 뿅뿅이 정말 훌륭하단 말이야 라고 회자하는 일이 생기죠. 자, 대박 고깃집, 성공식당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가져와야 돼.
수제 맥주도 있고 지금 우리 그 육통령
네.
육통령 소주도 있고.
그 증류주 그 사십 도짜리도 있고요.
네. 네.
그거를 이제 출시하게 된 배경, 그러니까 왜 만들었는가, 그리고 그 술들이 일반 이 대중적인 술보다 뭐가 좋은가.
어떤 술을 먼저 꺼낼까요?